이혼을 결심하게 된 니콜과 찰리. 둘은 원만하게 이혼하고자 심리상담사를 찾아갑니다. 상담사는 그들에게 상대방의 장점을 써서 서로에게 읽어주라고 지시하는데요. 하지만 니콜은 읽어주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결국 그 자리를 박차고 나가게 되죠. 니콜은 잘나가던 할리우드 배우였습니다. 어느 날 니콜은 촬영차 뉴욕에 갔다가 연극 연출가 찰리에게 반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니콜은 그와 결혼하면서 뉴욕에 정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찰리가 운영하는 극단에 들어가게 되죠. 니콜은 계속 찰리의 삶에 맞춰 살아갔습니다. 그녀가 연극에 출연한다는 소식에 사람들이 몰리기 시작했고 찰리의 연극은 점점 유명해졌습니다. 그러면서 니콜은 서서히 자신이 잊혀져가고 작아지는 느낌을 받게 되죠. 때마침 LA에서 니콜에게 드라마 파일럿 촬영 제안이 들어오는데요. 니콜은 찰리에게 LA에서 살 것을 제안하지만 그는 단호하게 거절했고 오히려 비웃었습니다. 심지어 니콜에게 드라마 출연료를 극단 운영비로 쓰자는 얘기까지 했죠. 그래서 그녀는 이혼하기로 결심합니다. 니콜은 드라마 촬영을 위해 아들 헨리를 데리고 LA에 가서 살게 됩니다. 찰리는 헨리를 만나기 위해 LA를 오가는 상황이 된 것이죠. 찰리의 연극은 승승장구하며 맥아더상까지 타게 됩니다. 니콜이 드라마 포스터를 촬영하던 날, 한 스텝이 니콜의 이혼 소식을 듣고 로라라는 변호사를 소개시켜줍니다. 이혼 소송까지는 생각 없었던 니콜은 속는 셈 치고 로라에게 갔습니다. 로라는 그녀의 이야기에 집중했고 니콜은 속에 쌓여있던 모든 것을 쏟아냈죠. 결국 니콜은 이혼 소송을 결정했고 찰리에게 이혼 서류를 건네줍니다. 찰리도 결국 변호사를 구하게 되죠. 찰리에게 상황은 불리했습니다. 결혼도 헨리의 출생도 모두 LA로 되어 있었기 때문이죠. 찰리는 그저 원만한 이혼을 원했지만 그들은 계속 니콜을 안 좋은 쪽으로 헐뜯었습니다. 니콜과 찰리는 그저 이혼이 목적이었지만 변호사들은 그들을 와해시켜 장기전으로 만들고자 하는 속셈이었던 것이죠. 결국 점점 상황이 찰리에게 좋지 않은 쪽으로 돌아갔습니다. 찰리는 양육권을 얻기 위해 LA에 집을 구해야만 했죠. LA로 가는 비행기 값과 변호사 비용 때문에 재정적으로도 어려운 상태가 됩니다. 어느 날 니콜이 LA에 찰리의 집으로 찾아오게 되는데요. 원만하게 해결하고 싶었던 니콜도 지금 이 상황을 원했던 것이 아니기 때문에 타협점을 보고자 합니다. 그러나 둘의 대화는 점점 격해졌고 서로를 헐뜯기 시작했습니다. 찰리는 니콜에게 당신이 죽었으면 좋겠다고 퍼붓다가 결국 눈물을 흘리게 되죠.
그런 찰리에게 다가가 니콜이 안아줍니다. 니콜은 찰리가 양보하면서 이혼 소송은 마무리했다는 소식을 노라에게 듣게 됩니다. 그러나 니콜은 5대5로 나누고 싶었던 양육권을 5.5대 4.5로 나눴다는 것을 듣게 되죠. 이듬해 할로윈, 찰리는 헨리와 함께 시간을 보내기 위해 니콜 집에 옵니다. 니콜은 에미상을 타게 됐죠. 찰리는 헨리 방으로 들어갑니다. 헨리는 어떤 종이 하나를 읽고 있었죠. 그 종이는 찰리와 니콜이 심리상담을 받을 때 니콜이 찰리의 장점에 대해 적었던 종이였습니다. 찰리는 그 종이에 적힌 내용을 읽으며 눈물을 흘립니다. 니콜은 그 뒤에 조용히 와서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죠. 할로윈 파티가 끝난 뒤 니콜은 찰리에게 헨리를 데리고 집에 가라고 합니다. 그날은 니콜이 헨리를 보는 날이었지만 찰리에게 양보한 것입니다. 찰리가 헨리를 업고 차로 가던 중 니콜은 찰리의 풀린 신발끈을 보게 됩니다. 그녀는 가서 신발끈을 묶어주고 그들을 보내며 영화는 끝나게 되죠. 이 영화의 제목은 결혼 이야기입니다. 왜 이혼 이야기가 아니고 결혼 이야기일까요? 이야기라는 것은 과거를 기점으로 한 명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설령 미래 우주 이야기라고 하더라도 서술된 시점을 생각했을 때 그것은 과거를 기점으로 한 허상이라는 것이죠. 즉, 이야기가 완성되는 순간 그 이야기는 쓰여진 시점과 발생된 시점이 모두 과거인 것입니다. 결혼 이야기에 대한 서술자는 이야기 바깥에 존재하는 찰리와 니콜입니다. 결국 이 영화는 이야기의 주인공이자 이야기의 서술자인 찰리와 니콜에 관한 이야기라 할 수 있는 것이죠. 니콜과 찰리는 둘 다 경쟁심이 강합니다. 니콜은 자신이 열등한 쪽에 속한다는 것을 인지하고 이 상태를 견딜 수 없어 이혼을 결정합니다. 니콜은 계속해서 자리를 박차고 나가는 식으로 찰리와 함께 앵글에 잡혀있는 순간들을 피합니다. 니콜이 헨리를 LA로 데리고 온 이후에도 찰리는 계속 니콜을 찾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입니다. 그런데 니콜이 처음으로 그를 찾아가는 순간이 있습니다. 바로 재판 이후 니콜이 그의 집을 찾아갔을 때인데요. 그때 찰리는 완전히 무너져 니콜을 껴안고 울게 되죠. 이 장면에서 구도를 잘 보시면 누가 이 관계에서 우위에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그가 객석에 앉아 그녀의 연기를 평가하던 처음의 상황과 완전히 전복된 것이라 볼 수 있죠. 그 이후로도 계속해서 니콜이 찰리를 찾아가는 것 같아 보이는 장면들이 반복됩니다. 소송이 종결된 이듬해 할로윈 파티에서는 찰리가 니콜의 집에 먼저 도착해 있고 니콜이 일정을 끝내고 집에 도착합니다. 찰리가 자신의 장점에 대해 적힌 글을 읽을 때도 니콜은 그의 뒤에 와 있었죠. 집으로 돌아가는 찰리의 신발끈을 와서 묶어주기도 합니다. 결국 아무것도 남아 보이지 않는 이 관계 속에서 찰리와 니콜은 주변 사람들의 와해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이 완전히 무너지지 않도록 서로의 등받이가 되어준 것입니다. 관계라는 것은 억센 비바람이 휘몰아쳐도 끊어지지 않는 거미줄과 같은 것입니다. 연을 끊었다 생각해도 기어코 과거라는 이름 속에서라도 끈질기게 남아있는 것이 관계죠.
이 영화는 관계라는 것은 우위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상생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기거나 짓밟고 올라가는 것이 아닌 그저 함께 살아가는 것이 인간관계의 아름다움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경쟁에서 양측이 모두 승리하는 일은 있을 수 없지만 우리가 서로를 동등한 위치에 놓고 상생한다면 모두가 우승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영화였습니다.